첫 번째 챔피언은 워로드. 헤라데스 tier 기준으로 최상단의 위치, overall tier 점수 끝판왕이며 클랜보스와 아레나 점수도 만점, 다른 주요 콘텐츠 점수도 높은 올라운더 챔프. 이중 아레나 성능이 가장 좋다고 평가받는데 고인물 피셜에 따르면 상대 스킬을 잠그면서 턴미터를 고갈시키고 아군을 치유하고 보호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한다. 주요 콘텐츠인 드래곤에서도 자주 쓰는 편, 흉측한 외모와 다르게 아군을 supporting해주는 반전 매력을 가진 오크 계열 전설 챔피언이라고 보면 된다. 두 번째 챔피언은 마리치카. 오버롤부터 만점, 평균 점수로만 따져도 사 점 오 이상인 올라운드 챔피언이다. 게임을 처음 시작했을 때 운 좋게 뽑았다면 피브이피와 피브이 반부터 먹고 들어가는 사기 챔프. 이 챔프 좋은 건가요? 피팅 명단에 자주 들어가는 멤버다. 고인물 피셜에 따르면 자기 죽을 때마다 아군을 전체 부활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부활러와 같이 사용할 경우 죽여도 죽여도 계속 무한 동력으로 부활, 아레나에서 무적 조합으로 사용되며 기타 콘텐츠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세 번째 챔피언은 타라스. 마리치카와 마찬가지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받는 스킬 데미지 감소 등을 활용할 수 있다. 이 게임의 국룰 조합 중 하나가 마리치카 타라스인데 같이 쓸 경우 신화 챔프도 부럽지 않은 행성 파괴급 성능이 나온다고 한다. 네 번째 챔피언은 릴리트. 오버롤 만점 포함 높은 점수 보유, 전체 부활과 아군 보호 성능을 활용하면 던전 콘텐츠가 정말 쉬워진다. 특히 아군 부활에 있어서는 세계관 최강이라고 할 만큼 게임 최고의 서포터 성능. 다섯 번째 챔피언은 닌자. 챔프에 대해 요약하면 더 이상 얻을 수 없는 챔피언 중 최강. 아레나 성능은 살짝 아쉽지만 다른 콘텐츠는 사, 오 점 사이로 도배되어 있다. 특히 클랜 보스에서 좋은 성능을 보여주며 동결 디버프와 공격 능력 등등 게임의 중요 포인트인 불사덱에서 국밥처럼 쓸 수 있는 멤버. 이천이십일 년 출석 보상으로 지급된 챔프로 현 시점에서는 더 이상 얻을 수 없는 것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다. 여섯 번째 챔피언은 아르탁. 클랜 보스와 히드라에서 높은 점수, 고인물 피셜에 따르면 쫄작용 전문 챔프로 육성하면 좋다고 한다. 일곱 번째 챔피언은 씨피. 오버롤 오 점 포함, 다수 콘텐츠에서 고득점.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콘텐츠는 아레나, 피브이피 일왕 성능을 보여주는 아레나 최우선 순위 챔프며 공격적인 supporting 능력을 가지고 있다. 여덟 번째 챔피언은 테오도르. 아레나를 제외하면 오버롤 포함 오 점으로 도배, 씨피가 아레나의 황제라면 테오도르는 던전 콘텐츠의 황제라고 요약할 수 있다. 아홉 번째 챔피언은 크리스크. 모든 부분에서 높은 점수, 콘텐츠를 가리지 않는 만능 챔프라고 평가받고 있다. 열 번째 챔피언은 카이마르 왕자. 클랜 보스 제외한 모든 부분에서 높은 점수, 겉모습은 왕자님에 어울리는지 의견이 살짝 갈릴 수 있지만 성능만큼은 정말로 어울리며 던전 speedrun 기준으로만 따지면 왕자가 아니라 왕이라고 평가받는 절대적인 성능. 열한 번째 챔피언은 유메코. 필수 전설 명단을 따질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챔프, 다섯 분야에서 오 점 능력치를 받으며 피브이피와 피브이를 가리지 않고 쓰는 올라운더 챔프. 앞서 언급한 워로드와 왕자의 성능을 합친 것 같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열두 번째 챔피언은 라자리우스. 영상에서 처음으로 언급하는 이 게임 최고 등급인 신화 챔프. 전설 챔프보다 육성이 어려워 신화 챔프를 쓰는 일이 드문데 꼭 하나를 육성해야 한다면 라자리우스를 추천하는 고인물들이 많다. 열세 번째 챔피언은 손오공. 튜토리얼 끝나자마자 프로모션 코드에 가장 먼저 monkeyking을 입력해야 하는 이유, 무료 전설 챔프인 손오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뉴비 입장에서 튜토리얼에서 선택한 카엘과 함께 손오공까지 두 챔프를 최우선으로 육성하여 초반 스테이지 삼성작을 진행해야 한다. 뉴비 구간을 벗어나도 아레나 등에서 활발하게 사용하며 뛰어난 util 능력과 강력한 공격력, 서포터에 구애받지 않는 생존력 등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열네 번째 챔피언은 리디아. 사기 무료 전설 이 탄, 세력 전쟁 콘텐츠의 all clear 보상이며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꾸준히만 하면 얻을 수 있는 무료 챔프다. 성능 또한 현역 평가를 받고 있으며 레이드 최고의 반각 성능과 이속 증가 및 강화 버프를 보유하고 있다. 열다섯 번째 챔피언은 미스랄라. 사기 무료 전설 삼 탄, 사십오 레벨에 해금되는 히드라 콘텐츠를 꾸준히 하면 먹을 수 있다. 무료 전설임에도 오버롤 포함 오 점 만점 톱에 미스랄라 챔프는 많은 레이드 유저들의 중요 목표 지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다. 열여섯 번째 챔피언은 아크리지아. 아레나 제외 고평가를 받고 있으며 유물작이 필요하긴 하지만 세팅이 잘 되어 있다면 클랜보스 중심 피브이 콘텐츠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열일곱 번째 챔피언은 그누트. 마찬가지로 아레나 제외 고평가, 아크리지아와 비교했을 때 체력 비례 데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공통점, 반각 성능과 함께 타격 횟수가 많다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 열여덟 번째 챔피언은 카르디엘. 레이드의 골든보이라는 별명을 가졌으며 콘텐츠를 가리지 않는 만능 서포터라고 한다. 열아홉 번째 챔피언은 궁극의 핵골병. 아레나 일왕이라고 평가받는 씨피를 저격하는 조커 카드로 사용한다. 게임의 전략성을 늘려주는 챔프 중 하나인 듯. 스무 번째 챔피언은 크릭시아. 라자리우스에 이어 두 번째로 소개하는 신화 챔프로 약점도 존재하긴 하지만 아레나 일왕급 성능인 워로드와 유메코를 카운터 친다고 평가받는 전략 챔프. 헤라데스 티어와 고인물들의 평가를 종합하여 만든 사기 챔프 목록들. 고인물 유저에 따라 평가가 다를 수 있어 언급되지 않은 챔프가 있을 수 있다. 헤라데스 티어를 보면 콘텐츠마다 점수가 달라 용도마다 특화된 챔프들이 있기 때문에 일왕을 정하는 것은 취향의 영역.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영상에서 언급한 챔프 중 하나 이상을 초반에 운 좋게 먹었다면 반드시 키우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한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